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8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나를 보내소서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6장 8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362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쉬는 곳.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쉬는 곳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어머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우리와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은밀하게 말씀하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꼭 큰 사건 속에서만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결심이나 섬김의 기회에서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한계를 생각하면 저는 부족합니다 라는 말이 먼저 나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부족한 자를 부르셔서 쓰시는 하나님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젊은 이사야도 그 부르심 앞에 서 있었습니다. 오늘의 기도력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길이 창창한 청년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의 상황은 힘들고 실망스러웠다. 나라에는 재난의 위험이 닥쳤다. 유대민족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바람에 그분의 보호를 받을 수 없었고 아시리아 군대와 맞붙게 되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적군에게 겪는 위협이 아니었다. 그 여호와의 종이 가장 암울해진 이유는 백성의 비뚤어진 태도 때문이었다. 그들의 배도와 반역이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했다. 젊은 선지자는 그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부름받았고 그는 완강한 저항에 직면할 것을 알았다. 자신이 하는 일은 거의 승산이 없어 보였다. 이런 생각들이 성전 입구에 서 있는 그의 마음에 몰려들었다. 갑자기 성전 문과 그 안에 휘장이 걷힐 듯 하더니 감히 발도 들여놓을 수 없는 지성소의 내부가 선지자의 눈앞에 공개되었다. 여호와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 영광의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 채운 환상이 그의 앞에 펼쳐졌다.
보좌 양편에는 스랍들이 두 날개를 위로 펴고 둘은 경배하는 자신들의 얼굴을 가리고 둘은 자신들의 발을 덮은 채 맴돌고 있었다. 이사야는 여호와의 위대함과 더없는 거룩함을 이토록 생생하게 깨달은 적이 없었고 자신은 헛되고 무가치한 인간에 불과한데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을 수밖에 없다고 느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라고 그는 부르짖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그러나 스랍 천사 중 하나가 그에게 다가와 그가 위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었다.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라는 말과 함께 불타는 숯이 그의 입에 놓였다. 그러고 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 이사야는 거룩한 확신 속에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했다. 선지자는 앞에 놓인 일에 대해 용기를 얻었다. 교회 증언 5권 749페이지부터 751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물으십니다. 그 부르심은 꼭 선교지나 강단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모두 보냄받은 자로 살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은 부르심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채우실 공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응답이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 저희 모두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는 고백이 이 우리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사야의 이야기로 귀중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위대하심을 생각할 때 저희는 감히 그 앞에 설 수 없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자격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오직 주님의 자비하심과 은혜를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저희에게 믿음과 용기를 주시고 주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1040 프로젝트 후원을 위한 모금을 위해 기도드리오니 자원하는 심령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온 땅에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사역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 갑자기 외로움에 쌓일 때 주님께서 나의 손 잡아주소서. 사랑하던 형제들이 나를 떠나갔지만 주님 내게 있으니 나 부족함 없네.
깜깜한 곳 다닐 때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주 나의 곁에 계시면 안전하리라. 험한 세상 행로를 두려움 없이 가리라.
나의 발과 뼈를 창조하셔서 저 캄캄한 밤 밝히시는 주, 나의 어두운 밤에 오셔서 꿈을 이뤄주셨네. 나의 생활을 그가 지켜주시네. 내 캄캄한 것 다닐 때 내 주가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나의 곁에 계시면 안전하리라. 주는 나의 부족함 채웠네. 주는 나의 모든 것 채웠네. 나 감사하리. 내 모든 것 되시네.